할렐루야! 오늘은 예레미야 8장부터 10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과 9장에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율법을 거부하고 기만적으로 살아가던 유다 백성들을 보며 그들이 당할 끔찍한 재앙을 생각하며 탄식하고 슬퍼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답게 예레미야는 타락한 백성들을 위해 울고 또 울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 강대국들과 자신들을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힘과 재물과 문화 등을 우러러보며 그들처럼 자유롭게 살고 싶어 했죠. 율법 같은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대로 살고 싶어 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다른 신을 같이 섬기는 것이 무슨 문제가 있느냐며 오히려 자신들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을 속 좁은 분이라고 원망하기까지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 인간이 이 땅의 주인이고 인간이 피조물이 아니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장처럼 우린 마음대로 자유롭게 사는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10장 23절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고백을 보십시오. 예레미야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유다 백성들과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열방들까지 결국은 하나님에 의해 운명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우연이라 말하고 변수라 말하고 자연스럽게 일어난 일이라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이 실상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임을 잊지 마시고 그분의 뜻에 충실히 따르는 삶을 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